로또 일 등 당첨 후 무조건 이렇게 하세요. 와, 로또 일 등 당첨 정말 축하드립니다. 그런데 요즘은 많아야 몇십억 원에 불과하죠. 때문에 조용히 다음과 같이 관리에 들어가야 합니다. 일. 절대 소문내지 마세요. 기쁨에 들떠서 가족, 친구, 심지어 에스엔에스에 알리고 싶을 만큼 기쁜 일입니다. 하지만 당첨 사실이 알려지는 순간 각종 투자 권유, 기부 요청, 심지어 사기꾼까지 몰려올 수 있습니다. 조용히 신중하게 빨리 움직이세요. 이. 복권을 안전하게 보관하세요. 당첨 복권은 현금과 같습니다. 잃어버리면 끝이죠. 복권 뒷면에 이름과 연락처를 적고 지퍼백에 넣은 후 안전한 장소에 보관하세요. 삼. 은행 상담 필수. 일 등 당첨금은 농협 본점에서 수령할 수 있습니다. 당첨금 수령 시 당첨 복권과 신분증이 필요하며 수령 가능 기간은 일 년 이내라는 점 참고하세요. 하지만 무작정 가기 전에 은행에 상담을 신청하세요. 자금 관리, 세금 문제 등을 제대로 준비해야 합니다. 사. 세금 얼마나 떼일까? 당첨금의 삼억 원까지는 이십이 퍼센트, 그 이상은 무려 삼십삼 퍼센트의 세금이 부과됩니다. 여기에 소득세의 십 퍼센트인 주민세도 빠집니다. 즉 이십사억을 받았다면 약 팔억 원은 세금입니다. 예상 세금을 미리 계산하고 계획을 세우세요. 오. 돈 관리 전문가에게 맡기세요. 큰 돈이 생기면 무조건 투자해야 할까요? 아닙니다. 먼저 재무 전문가와 상담하여 돈을 안전하게 불릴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육. 충동적인 소비는 절대 금지. 당첨금이 많아도 무분별한 소비는 금물입니다. 로또 당첨자의 칠십 퍼센트가 오 년 안에 파산한다는 말도 있죠. 신중하게 계획을 세우세요. 칠. 조용히 평소처럼 살아가기. 로또 일 등 당첨은 엄청난 기회지만 동시에 위험한 유혹이기도 합니다. 조용히 신중하게 행동하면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로또 일 등 당첨 분명 축하할 일이지만 처음부터 자금 관리에 들어가지 않으면 무조건 후회합니다. 계획적인 관리로 멋진 인생을 만들어 가세요. 당신의 로또 복권 일 등 당첨을 축하드립니다.